안녕. 오늘은 김장하러 가평에 가요. 많은 재료를 챙겼지만 나는 <laughs> 먹을 것 한 더미. 원래 먹으면서 일을 해야죠. 히. 엄마랑 희인이랑 같이 가평 가는 길.
맛있는 점심도 먹고 왔습니다.
한마디?
이 귀요미 처럼 어렸을 때 좋아했어요.
<laughs> 왜 저래 진짜. 왜 저래.
지금도 신기하긴
편집하기 힘들게 그러냐.
그니까 너 이게 옆모습 나오게 한다.
또 우리 아이들과 소중한 시간 오늘
커피 자랑 좀 해주세요. 희인이가 메가에서 커피 사줌.
사이에
참고 메가 출신임.
내 돈으로.
가는 길에 주유하고 세차하러 온. 엄마 밖에서 닦는 중. 음악에 맞춰서 닦는 중. 희인이의 춤사위 댄스 파리. <laughs> 모기인 줄. 이제 해.
자, 다들 잘 들어.
청운 닭갈비 막국수집입니다. 가는 중. 나 버리고 가는 중. 빨리 가야지. 어디 갔어?
잡, 잡을 수 있겠다.
닭갈비 등장. 제조하겠습니다. 소금을 소금 소금이 아닌 설탕이네.
사장님, 저희
오, 너무 많이. 통사리 못 참지. 볶음밥 투하.
근데 별로 안 땡겨서 안 먹었어.
드디어 우리 동네 입성. 어. 김장 담그러 와가지고 <laughs> 이러고 있는 중. 그 이불 속 소감이 어떠신가요?
좋아요.
<laughs> 온도 올렸잖아. 진짜 시골집 같다.
무가 잘 자랐는지 보러 왔어요. 무가 무려 이만큼. 이거 다 뽑아야 돼요. 여기는 배추들. 오늘 뽑아야 할 배추들이 생각보다 조그마네요. 언제 다 뽑는담. 작고 귀여움. 한 줄 클리어. 무들이 작고 귀여움. 아직 두 줄 남았음.
옆으로 확 제껴서.
허이!
더 제껴야지. 이렇게 팍 제껴서.
어!
응.
그리고 여기 싸요?
응, 응. 너무 말, 너무 그렇게 안 해도 돼.
됐어?
응.
무, 배추 수확. 엄마 아빠가 기른 배추. 됐어. 여기도 무, 무밭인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달랑무. 달랑무야? 엥? 너무 귀여운데? 우리의 포레스트 비밀의 서랍입니다. 아주 각종 <laughs> 도구와 옷가지와 꾸미기 재료가 있지요. 심지어 마시멜로도 있네. 싫어하세요? 짜바란 불멍, 불멍가루 어디다 뒀지? 불멍가루. 혜진아, 승아, 미안. 좀 쓸게. 오, 짜란!
야, 여기 색깔이 이쁘다, 여기 색깔이.
<laughs> 가져와, 가져와.
우와!
오! 오! 갬성. 달랑무. 김치에 들어갈 무이긴 한데 귀여운 무들. 손바닥보다 작음. 오, 속이 알찬 배추. 소금에 절이는 중. 오늘은 절이기만 하고 내일 속을 버무릴 거예요. 오, 농사가 너무 잘 됐는데?
겨울잠 자러 왔냐고. <laughs> 열심히 일하는데 겨울잠 자는 줄. 어, 빼빼로 언제 먹었대? 이 자식 가만 안 둬. 이천 원이면 사, 팔 것 같이 생겼네. 드디어 무 같은 무가. 그건 노란색 제거. 자, 나는 로또 일 등이 당첨된다. 안 된다. <laughs> 당첨된다. 노란 색깔 하나. 됐어. 당첨될 수도 있겠다. 저녁은 간단한 사골국에 비비고 김치에 아까 뽑은 무.
어?
딱 걸렸어, 불장난하는 거.
아, 도망가야지. 야, 이거 많이 큰 거?
어.
그만 넣어. 넣지 마. 이제 위험해. 넣지 마.
알았어. 알았어.
집게 더 내놔.
알았어.
압수야.
꺼질까 봐 그랬어.
안 꺼져. 위험해.
오, 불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은 불장난. My love is on fire. Now burn, baby, burn. 불장난.
야식 먹는 중. 신이는 신라면.
안성탕면이.
아니, 미안. 엄마가 신라면, 흰이 안성탕면. 눈 뜨자마자 무 써는 중. 손 다치니까 조심해야 돼요. 역시 경력직은 다르구만. 섬세한 손길. 어제 뽑은 무입니다. 어, 아주 맛있게 생겼어요. 어느새 많이 쌓인 무. 경력직은 역시 다르군요. 스피드하게 무를 한 사발이 만들었어요. 본격 김장 시작. 어제 뽑은 배추.
맛있게 담그진 김치. 빨리 먹고 싶다.
너 보조해. 이제 이거 다 저기 욕실에 가져가고.
다들 매워서 습합 습합 중. 이번엔 달랑문 타임. 와, 고춧가루도 엄청 빨간 달랑무도 완성했습니다. 너무 맵겠다. 이번에는 이번에 맛있는 석박지 만들 시간. 무가 너무 조그매서 석박지 만들기로 했어요. 오, 저만큼밖에 안 팠는데 돌멩이 요따만한 거 나옴. 어휴, 언제 다 파지? 땅 팠는데 나온 돌들. 거침없이 파는 중. 이러다 유물 나오겠네. 유물 나오겠어 정말. 이 정도면 묻을만 하네.
그지?
어, 그 항아리가 조그마네.
어, 조금해. 큰 거 아니야.
수많은 자네들. 묻어놨다 그래서 구경엄. 아! 이거 누가 봐도 장인 아님? 여기에 동 묻었다 알려주는 것 같다. 돌 울타리랑 야무지게. 엄마가 유튜브에서 봤다고 했어. 이건 김치. 주황 색깔은 뭐지?
달랑무.
달랑무. 내년 봄에 보자. 드디어 김장의 꽃 수육 파티 시작. 드디어 집에 간다. 지금 여섯 시 반. 김장들아 잘 있어라.
봤어?
우와, 점점 뭐가 바뀌네.
색깔이.
차가 흔들려.
거의 일 차선으로 가고 있.